구월 일일 성공을 쟁취하려는 사람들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유능한 경쟁자, 권위적인 상사, 학벌이나 배경 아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스스로에게 찾아오는 매너리즘과 나태함, 좌절일 것이다. 처음부터 대충 살겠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을까? 그러나 어느 순간 처음의 열정이 사그러들면서 하루하루의 일상이 점차 그저 견뎌내야 하는 지루한 전쟁터로 바뀌어 간다. 상대방의 욕심이 당신을 화나게 할 땐 너그러운 웃음으로 되갚아 주세요. 상대방의 거친 말투가 당신을 화나게 할 땐 부드러운 말씨로 되갚아 주세요. 상대방의 오만불손함이 당신을 화나게 할 땐 예의 바른 공손함으로 되갚아 주세요. 미움은 단지 순간의 실수일 뿐 용서함으로써 우리들은 성숙해져 갑니다. 좋은 생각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아무리 돌고 돌아도 마지막 승부는 결국 자기와의 싸움에서 납니다. 내가 나를 넘어서지 못하면 그 밖에 다른 어떤 것도 결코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고독을 견디며 기도도 하고 명상의 시간도 갖는 것입니다. 쾌활한 성격은 행복을 배달하는 집배원의 역할을 한다. 쾌활한 성격이라는 보물을 얻기 위해 노력하라. 쾌활한 성격은 마치 견고한 성과 같아서 그 속으로 들어가기는 어렵지만 한번 들어가면 오랫동안 머물 수 있다. 쇼펜하우어의 희망에 대하여 중에서 나는 꽃이에요. 잎은 나비에게 주고 꿀은 솔방벌에게 주고 향기는 바람에게 보냈어요. 그래도 난 잃은 건 하나도 없어요. 더 많은 열매로 태어날 거예요. 가을이 오면 김용석의 가을이 오면에서.